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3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함께 읽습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아멘. 수요 예배 시간마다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 믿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살펴보았는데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다라는 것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죄의 종노릇했던 우리를 건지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아빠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게 하셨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이다 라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사도신경을 살펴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 내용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유대교, 이슬람교, 기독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가 이 구약 성경을 신앙의 토대로 삼고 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히 다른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 이해가 서로 다릅니다. 유대교는 예수님을 랍비로 생각합니다. 좋은 말씀, 선한 것을 가르쳐주는 좋은 선생님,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슬람은 예수님을 무함마드 다음에 위대한 선지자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우리를 사망으로부터 건져주시는 구원자로 믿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 개 이상으로 사실은 나뉘어져 있습니다. 크게 나누면 로마 카톨릭, 정교회, 개신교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개신교 안에서도 수많은 교단, 또 교파, 분파로 또 갈라져 있습니다. 한국에서 교단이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만 200개에서 300개라고 합니다. 특별히 대한예수교 장로회 같은 큰 교단은 그 안에 여러 분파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파악도 안 되더라고요. 제가 AI한테 오늘 물어봤거든요. 모른대요. 파악이 안 된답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은 뭐냐 하면 그렇게 수백 수천 개 교단으로 갈라져 있고 나뉘어져 있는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구원자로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고백하지 않으면 기독교가 아닌 것이죠. 교회가 아닌 것이죠. 서로의 생각, 서로의 주장은 다 다르고 믿고 있는 신념은 다 다르지만 믿음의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동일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시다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하면은 여호수아, 히브리어는 여호수아이고 헬라어로 표현하면 예수입니다. 이 이름은 요셉, 아버지 요셉이 지어준 이름이 아니고 주님의 사자가 요셉에게 알려주신 이름이었어요. 우리 마태복음 1장 20절, 21절 한번 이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주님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나타나서 꿈속에서 이야기를 해줬다는 거예요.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내가 성령으로 잉태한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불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을까요? 그 이유가 나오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에 예수라고 하라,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뒤에 다른 천사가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도 나타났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천사가 목동들에게 알려준 그 이름은 뭡니까? 성령으로 잉태한 예수님, 그 아기 예수님이 그리스도 주시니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구약 시대에는 기름을 부음을 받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었어요. 첫 번째는 선지자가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사람에게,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전달하는 전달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아요. 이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중재하는, 중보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왕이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 왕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 땅에서 나라 가운데 실현하도록 부름받은 통치의 역할을 맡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은 예수님에게 이 세 가지의 역할이 동시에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선지자이셨고 제사장이셨고 왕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는 참 선지자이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부터 40절, 38절부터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름 살리리라 하시니라.
다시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그 뜻을 이 땅에 전하는, 그 뜻을 위해 자기의 생명을 바치는 순종하시는 선지자, 참 선지자가 되셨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인 우리 사이에 중보자 역할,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고 스스로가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우리 죄를 대속하려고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을 보면 바울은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 사이에서 그 십자가를 소멸하셨다. 죽음을 통하여 그 원수된 것을 소멸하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예수님을 큰 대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히브리서 4장 14절 말씀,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 안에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계시다. 우리는 그분을 믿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은 주님의 나라를 세세토록 영원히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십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 그리고 17장 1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장 15절 함께 읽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17장입니다. 저희가 그들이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그들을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이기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세세토록 왕노릇하실 분, 만유의 주, 만왕의 왕이 누구세요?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증언을 다 종합하고 정리하면 예수님은 참 선지자이시고 큰 대제사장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실 영원한 왕이심을 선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도록 구원하셨습니다. 이 진리를 깨닫게 된 사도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오순절에 베드로가 어떻게 설교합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으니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3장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날 때보다 걷지 못한 그 장애인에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여러분, 베드로가 누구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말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베드로가 점점 더 담대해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을 보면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베드로를 붙잡아 놓고 신문을 해요. 더 이상 이런 일 하지 마라. 예수님의 이름 전하지 마라. 이렇게 겁박을 줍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사도행전 4장 10절부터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선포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회심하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박해하는 일에 앞장을 섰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다메섹 도상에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나는 빛을 보았고 나는 네가 핍박하는 박해하는 예수라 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때 바울이 회심을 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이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편지를 썼고 그 중에 13권이 신약성경 안에 들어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골로새서 1장을 보면 바울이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우리 골로새서 1장 13절부터 다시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떤 이야기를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주셔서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나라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옮기셨다는 거예요. 구원하셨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사도 바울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닫고 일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쓴 편지의 대부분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여러 가지 표현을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 고백을 가장 많이 해요. 여러분, 바울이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거예요? 나의 주인, 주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바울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주, 이 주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큐리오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는 누구 딱 한 사람에게만 쓸 수가 있었어요. 로마의 황제. 로마의 황제에게만 당신이 나의 큐리오스입니다. 나의 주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로마는 굉장히 넓은 대제국이었습니다. 유럽, 중동, 북아프리카까지 다스리는 큰 나라였기 때문에 이런 속국을 통치하는 통치 방식이 팍스 로마나였어요. 로마의 평화라는 뜻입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는 너희들에게 자유도 주고 토착민들의 종교도 문화도 인정해주고 모든 것을 다 허락하지만 다만 한 가지, 로마의 황제에게만 나의 주, 큐리오스라고 불러라. 그것만 하면 너희들의 생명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평화와 안전을 내가 보장하겠다. 이것이 로마 황제의 주장이고 선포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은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다, 나의 큐리오스다 라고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알게 된 로마 황제가 가만두겠어요? 그렇게 하지 않죠.
핍박을 합니다. 여러분, 로마 황제가 나의 생명을 지켜주고 자유와 평화를 주는 것이 아니라 참된 생명이, 참된 자유와 평화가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주어진다는 사실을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시인했기 때문에 로마 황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의 큐리오스, 나의 주님 이렇게 부른 거예요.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황제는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시인하는 성도들을 박해합니다. 멸시합니다. 심지어 죽이기도 했어요. 로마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공직을 맡을 수가 없었어요. 재산을 몰수당하고 상업을 금지당했습니다. 특별히 로마 상인들은 길드나 조합을 중심으로 서로 거래를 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그 길드 안에 들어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길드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그들이 항상 제물을 바쳤기 때문에 다른 종교, 다른 우상을 숭배해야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배제당하고 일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로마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왕따를 당한 것이죠. 예수님을 그리스도, 주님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세상에서 먹고 살기 힘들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35절 이하를 보면 이보다 심한 고문이 나오는데요. 돌로 치고 톱으로 켜고 칼로 죽이고 조롱, 채찍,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떠돌아다니고 궁핍, 환난, 학대를 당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가해졌던 고난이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예수님이 나의 주님, 나의 큐리오스라고 그 시대 많은 성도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0장을 보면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우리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 여러분, 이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단지 말과 혀로만 예수님은 나의 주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라고 말하는 의미이겠습니까? 당시의 상황에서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생명을 거는 일이에요.
순교를 각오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나를 흑암에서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생명으로 옮겨주셨다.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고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다. 그래서 나의 주님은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고 내 생명의 주인이시고 인생의 왕이시고 내 생명보다 더 귀한 분이시다 라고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예수님은 우리의 주이시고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인정하십니까? 정말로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시인하고 있습니까? 오늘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이 바뀌면 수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바뀌면, 우리 인생의 왕이 바뀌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더 깊은 신앙으로 성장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고 영원무궁 세세토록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 나의 인생의 왕으로 시인하며 살기를 갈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임하는 인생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하신 역사가 그리스도를 인생의 주인, 영원한 왕으로 고백하는 우리 중앙성결교회 모든 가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